저희는 지금 빠이에서 내려왔고 다른 곳으로 떠나기 위해서 렌트 시간이 남길래 기차역에 잠깐 왔어요. 치앙마이 기차역 처음이야.
두 번이면 이상하다. 그러면은 그냥 저거 탈까?
그래, 올드 타.
도착 시간이 새벽 여섯 시야?
어어.
Chiang Mai to Bangkok, car number and bed number.
Thank you.
저희는 지금 기차표를 예매하고 나왔어요. 근데 <laughs> old train밖에 자리가 없다 그래가지고 이틀 후에 떠나는 걸로 예매를 했고요. 저희는 방콕으로 가서 다른 나라로 이동할 예정이에요. 기차 타서 좋아?
나는 좋지. 기차 좋아하니까.
슬리핑 기차 자신 있어?
자신 있고 없고 있어. 처음 타보는데.
<laughs> 빨래하고 가서 씻고 옷 갈아입고 밥 먹고 그러고 이제 기차 타러 고 갑시다.
밥 먹고.
이번 여행 우리 첫 호스텔. 안녕. 지금 썽태우를 타고 기차역으로 가고 있어요. 근데 교통체증을 생각하지 못하고 시간을 너무 타이트하게 잡은 거예요. 아, 근데 지금 길이 막혀가지고 시간 내에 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가서 편의점에서 먹을 거랑 음료도 사야 되는데 신호 언제 바뀌지? 신호 바뀌나? 그 썽태우도 엄청 가격을 비싸게 주고 타게 됐거든요? 근데 저희가 너무 급하니까 비싸게 주고 탈 수밖에 없어. 바보들. 우리 원래 진짜 이런 거 여유지게 잘 다니는데 원래 차로 십 분이면 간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그 십 분 만에 이거 갈 수 있을지 어떨지 모르겠어요. 이십 분 걸려도 괜찮나?
아, 진짜 큰일 났다.
간다, 간다. 아, 지금 지도상으로는 육 분 남았는데 신호가 자꾸 걸려요. 이럴 때만 맨날 신호 걸려. 아, 오토바이 부럽다.
바뀌어라 제발. 와, 태국 신호 너무 길다 진짜.
그니까.
어떻게 어떻게 도착한다 그래도 편의점 갈 시간도 없겠다.
어, 편의점은 안 될 것 같아.
기차 열세 시간 타야 되는데.
간다. 바뀌었다. 왜 가지를 못해. 가가. 가주세요.
우와, 차 진짜 많아. 이 분 남았어. 아, 신호, 신호가 문제네.
아, 진짜 신호, 씨. 그냥 세워달라 그래.
왔어, 왔어, 내려.
어.
아이고. 뚝뚝이 감사합니다. 뒤에 차, 차, 차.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빨리. 아무거나 쓸어 담아, 아무거나.
아무거나 쓸어 담을 게 없다. 빵 사, 빵, 그냥. 빵.
그래, 빵, 빵 어디 있어, 빵. 원래 이거 하나 그냥 이렇게 사자, 세 개.
가자.
어찌어찌 기차역에 왔어요. 이게 저희 티켓. 우리가 탈 열차. 어? 여기가 우리 자리인 거야?
어. 이거 집어넣어야 되나? 진짜 너무 힘들었다.
너무 힘들다.
아, 어떻게 왔는지도 모르겠어.
잘 도착했어요. 테이블이 있는 걸로 아는데 테이블이 없네.
테이블이 없네. 이게 원래 테이블 있는 자리여야 되는데 구형기차라 그런가 봐.
출발한다. 간다, 간다.
안녕.
안녕, 치앙마이. 힘들었어.
너무 힘들었다.
<laughs> 저희는 오후 다섯 시에 출발했고 내일 여섯 시에 이제 방콕으로 도착할 예정이에요.
지쳐, 지쳐. 그래도 실컷 누리고 간다.
저 밑에 뭐 테이블 같은 게 있는데? 저기 저쪽에. 저거 아니야? 아니. 근데 그게 우리 게 맞아?
이렇게.
오. 꽂았어?
어.
다리를 여기 거야?
응.
여기에다가 다리를 이렇게 끼면 오예, 테이블이다. 옆에 외국인분도 저희를 따라서 테이블 설치. 어때?
내가 발견했어.
<laughs> 내가 발견한 거지.
아, 그대가 발견해서 내가 설치하니까 다 따라하고 있어.
<laughs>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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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laughs> 기차에 너도나도 지금 테이블 설치하느라 바쁨. 기차가 좀 오래됐어도 화장실도 다 있고 씻는 곳도 있고 샤워실까지는 모르겠는데 세면대는 있는 것 같아요. 여기가 손 씻는 데고 여기가 화장실이에요. 저기는 다음 칸인가 보다. 아니, 나 약간 충격적인 거 있었다고.
응?
방금 화장실 갔다 왔는데 <laughs> 화장실이 밑에가 완전 뚫려 있어.
왜?
그냥 그냥 찾길에 막 버려. 그리고 신식에는 유에스비 충전하는 것도 있고 제가 알기론 샤워실도 있는 걸로 알거든요. 근데 여기는 없네요. 핸드폰 배터리 우리 아껴 써야 돼.
중요할 게 없어.
어.
좀 전에 기차를 여기저기 둘러봤거든요. 근데 뭐 일 등 칸이랑 이 등 칸은 당연히 좋은데 신기한 게 저기 맨 앞쪽에 입석? 뭐라 해야 될까? 아무튼 제일 저렴한 좌석인 것 같아요. 거기에는 에어컨도 안 나오고 창문이 다 뚫려 있고 그리고 의자도 앉아서 가는 의자라고 해요. 근데 이게 신식 기차에도 있는지는 저희는 잘 모르겠는데 신기하더라고요. 점점 날이 어두워지고 있어요. 좀 이따가 이 층을 침대로 바꿔준다고 하는데 너무 기대가 돼요. 사실 저것 때문에 슬리핑 기차를 타고 싶었거든요. 냄새나.
내 신발 한번 보여줘. 너덜너덜.
<laughs> 근데 이번 여행 끝날 때까지는 신어야 되잖아.
맞아. 내가 좋아하는 신발이
지금 침대로 바꿔주고 계세요. 우리가 이걸 직접 보고 여기서 잠을 잔다니.
너무 해보고 싶었어.
그니까.
좋아요.
짠! 좋다. 양치하러 왔어요. 수건이 없어서 물티슈로 물기를 닦고 있어요.
너무 시원해.
이 층이 더 좁아. 씻고 누웠어요. <laughs> 어? 조명은 있지만 불은 들어오지 않는 게 있네요. 저는 이만 잘 거예요. 지금은 새벽 여섯 시 십 분. 왜 때문인지 한 시간 동안 계속 서 있어요. 날이 밝았는데 아직도 기차는 계속 서 있을 뿐이고. <gasps> 일곱 시 다 돼가.
도착했어야 돼. 원래 여섯 시 십 분 도착이거든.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거의 두 시간 가까이 서 있는 것 같은데요?
아까 사람들 그냥 내리더라고.
아, 그래?
응.
우리도 내릴까?
여기서 내리면 어떡해. 여기 방콕이 아니야.
어, 사람 그냥 막 내리네.
그러니까 막 내린다니까. 지금 무슨 문제가 있나 봐.
어떻게 돼가는 거야, 이게?
우리 내려서도 숙소까지 한 시간 넘게 지하철 타야 되는데.
난감하네. 지금 오빠가 상황을 알아보러 갔는데 뭔가 문제가 생긴 거는 확실해요.
사람들이 다 술렁술렁 난리가 났어. 이게 무슨 일이야. 아직은 여기가 정확히 방콕이 아니라서 저희가 함부로 막 기차에 내릴 수가 없어요, 지금. 근데 여기에 무슨 문제가 생겼는지 가지도 않고 뭐 계속 그냥 서 있을 뿐이에요. 근데 이게 두 시간 가까이 됐대요, 오빠 말로는. 그래서 외국인들이 중간에 그냥 막 하, 지금 하차하고 있고 막 그러거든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왜, 왜, 무슨 일인데?
비상 상황이야.
왜?
잠깐 밖에 사람들 모여있어서 나갔다 왔는데 지금 나가는 사람들은 그
응. 응. 아!
모기 모기 지금 나가는 사람들은 비행기 시간 모자라는 사람들만
응. 응. 먼저 그냥 급한 대로.
어 먼저 보내는 거야. 먼저 여기서 보내주는 거야.
아, 그래.
Airport까지. 시간 못 맞추면 안 되니까.
응.
그래서 지금 비행기 시간 딸리는 사람들만 따로 모아서 데리고 가나 봐.
와씨, 우리도 뻥치고 가면 안 되나?
아니 그거 어? 아, 차라리 그냥 여기서 방콕으로 넘어가는 방법 있으면 그게 더 나을 것 같은데. 일단 기다려봐. 내가 또 역무원 보면 한번 물어볼게.
어. 지금 오빠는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상황을 보고 있는데 저희 아무래도 고립됐나 봐요, 그 기차에. 오반데? 어떻게 해야 되니? 지금 오빠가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상황을 알려주는데 기차가 탈선했대요. 진짜인가?
큰일 났다.
왜?
버스가 와야 돼. 미니버스가 와야 되는데 미니버스가 언제 올지 모르는데 이 많은 인원을 수용해야 되니까.
응, 응. 어.
근데 지금 미니버스가 언제 올지 모르는데 역무원도.
어.
그래가지고 지금 사람들 나가서 다 밖에서 기다리고 있나 봐.
어.
아무튼 지금 그런 상황이야. 지금 기차는 움직일 수 없는 상황이고.
그럼 우리도 나가서 기다려볼까? 사람도 나가는데? 너무 답답해서 밖에 나와봤어요. 오빠가 가서 버스를 기다리고 싶다 그랬더니 그냥 안에서 기다리라고 한대요. 근데 지금 외국인분들 대부분 다 저쪽에서 버스를 기다리고 있거든요.
이런 경우가 다 있어 진짜.
응. 너무 난감하다.
이게 흔한 일은 아닐 건데
그지? 저 기차역 쪽으로 한번 가볼까? 저희는 일단 배낭을 메고 나왔어요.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제 생각에는 많은 사람들이 앞에 나가 있었는데 지금 사람이 없거든요, 저기에. 계속 버스를 태워서 바로바로 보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공항에서 내려서 방콕으로 들어가는 일이 있더라도 일단은 가보려고 합니다. 여기 안에 계속 있어서는 무슨 어떠한 답도 없고 해결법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가지고.
마냥 기다릴 수만 없어.
그래, 이게 몇 시간 걸릴 줄 알아, 이게.
그러니까 기차가 탈선했으면 그거 보수하는 데만 하루 종일 걸릴 텐데 기차 타고 가는 건 포기해야 돼.
그래, 맞아. 어. 어쨌든 버스를 탈 것 같아서 일단 버스 타는 곳 쪽으로 한번 가보려고요. 저기 버스 큰 게 새로 왔어.
일로 와봐.
저게 우리 가려는 그 버스인가 봐.
그냥 가서 물어보자. 저기 가서 저 사람한테.
그래.
버스가 왔어요. 운 좋게 나오자마자 버스가 바로 왔네. 오빠가 멀미가 심해서 앞자리에 타야 돼요. 맨 앞에 여기 탈까 그냥?
어, 어. 아, 이게 무슨 일이야, 진짜.
아주 색다른 경험을 하죠. 기차 타러 왔다가 버스까지 타고 두 시간을 가야 합니다. 아직 잠도 다 안 깼는데.
치앙마이 출발한 지 열네 시간 지났어.
우와.
이 정도면 거의 유럽이나 이런 데 돌아야 되는 거 아니야, 시간이?
어. 그러니까.
아, 힘들다.
<laughs> 아니, 배가 엄청 고플 거예요. 저희가 어제 열한 시인가? 점심을 먹고 그 이후부터 계속 아무것도 안 먹고 있거든요. 못 먹었죠. 너무 늦어가지고 기차 타는 것도. 그래도 다행인 건 저희가 막 공항에 가야 되는 사람들이 아니고 시간적인 여유가 있는 사람들이어서 나름 그래도 조금은 즐길 수 있다는 거.
어. 근데 어떻게 한국 사람들이 한 명도 없어?
그러니까 한국 사람이 한 분도 계시지 않네. 아무튼 조심히 가보겠습니다. 지금 전혀 예상치 못한 곳에 내려가지고 <laughs> 어쨌든 방콕에 도착했어요. 황량한 곳에 내려져가지고 저 봐, 저 황량함.
여기가 어디야?
몇 시간째 이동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어. 이제 감각도 없어. 지하철을 타고 가려다가 지하철을 타면은 한 시간 이십 분이 걸리더라고요. 그런데 차로 운전하면 이십 분이면 가서 지금 택시를 예약해가지고 기다리고 있어요.
왔어?
어, 팔찌. 어, 요거야. 탄다, 탄다. 탄다, 드디어. <laughs> 힘들어.
몇 층이야?
사 층. 택시를 타고 왔는데 톨비가 한 칠십 바트?
응.
한 삼천 원 정도 나오더라고요. 어, 드디어 침대에 누워서 쉴 수 있어.
아니야, 나가야 돼. 바로 배고파.
어, 나갈 거야.
어.
우리 타고. 오, 깔끔수. 아유, 숙소 아주 깔끔하니 좋네요.
어, 그냥 호텔이네.
오, 좋아. 오, 예.
오, 근데 바로 옆에 길바닥이요.
그러니까 좀 시끄럽긴 하겠다, 진짜.
야, 엄청 시끄럽겠다 여기.
우와. 진짜 진짜 방콕에 도착했어요.
고생했어.
아, 그래도 고생했어. 이야.